안녕하세요. 오늘은 미끄럼틀 타는 유형을 해볼 겁니다.
안녕하세요. 저 부산 사나이인데요. 오늘은 미끄럼틀 타는 유형 재밌게 봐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그럼 첫 번째 유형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유형은 서서 타는 유형입니다. 거꾸로 핑퐁.
두 번째 유형, 거꾸로 타는 유형.
미안해, 미안해. 세 번째 유형은 엉덩이 아프게 하는 유형입니다. 저게 뭔? 거꾸로 핑퐁, 핑퐁.
네 번째 유형, 날아서 타는 유형. 날아서 타는 건 개뿔이었다고 한다.
다섯 번째 유형은 옆으로 타는 유형. 부산 사나이 스타일.
여섯 번째 유형, 멋진 자세로 타는 유형. 실제로 멋있진 않다.
일곱 번째 유형, 누워서 타는 유형.
일곱 번째 유형, 엎드려서 타는 유형. 쿵댕이.
여덟 번째 유형, 스케이트 타는 유형. 이거 나 날았던 거랑 똑같은데? 뭐지?
아홉 번째 유형, 목숨 걸고 타는 유형.
뭐 어쩔래, 무서워. 열 번째 유형은 미끄럼틀 중간에 타는 유형. 거기가 많이 아플 텐데. 네, 또, 야, 응급처치, 응급처치.
라떼TV 구독과 좋아요.
그럼
자율TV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그럼 빠이로.